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되게 신기한 게 작년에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분들이 뱅킹을 연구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 디비 그리고 다 잘 아시는 버냉키 이 세 분이 받으셨는데 은행에 대한 연구로 노벨상을 받으셨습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이 그림도 사실 그 노벨상 수상자 연구를 요약한 그림으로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 은행의 핵심은 이제 만기를 변환하는 거다. 예금을 받아서 장기로 투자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예.
밑에 그림을 보시면 이제 막 공장이 지어지잖아요.
교수님 마우스도 쓰실 수 있습니다.
아, 네네.
마우스.
그래서 은행이 없으면 이렇게 생산성이 높은 프로젝트의 자금 조달을 못 하잖아요.
예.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데 이게 태생적으로 은행을 취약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만기를 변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와서 예금 찾으면 돌려드리겠습니다라고 약속하고 그 돈을 마치 안 찾으러 오실 것처럼 오래오래 빌려주니까.
네, 정확합니다.
네.
그래서 그게 태생적으로 취약하고 그래서 항상 금융위기는 역사적으로 반복적으로 이제 발생을 해 없다.
네. 있을 수밖에 없다.
예, 예.
그리고 근데 또 왜 또 은행이 그거 외에 또 특이하냐 보면은 이제 대출자들이 누구한테 돈을 빌려줄지, 그리고 그 사람들이 사업을 잘 하고 있는지 이런 기능이 되게 중요해서 은행이 망하면 이런 중요한 정보 노하우가 소실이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은행들이 망하면 이제 신용 공급이 줄어들고 경제에 악영향을 미친다.
예. 예.
이제 이게 이제 은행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
이게 세 분의 연구의 요약입니다.
아.
은행은 망하면 안 되는데 사실은 태생적으로 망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 말이네요.
네, 맞습니다.
와.
그리고
<laughs>
<laughs>
<laughs> 네.
그걸로 경제학상을 받았습니까? 노벨 경제상?
<laughs>
그리고
어. <laughs>
노벨상 그렇다니까.
은행이 망하면 굉장히 중요한 노하우가 소실돼서
네.
음.
경제가 나빠진다. 이게 두 번째.
어.
그렇겠네요. 네.
그러면 정부 입장, 미국 정부 입장에서 절대 망하게 놔둘 수가 없네요. 미국의 은행은.
그렇죠. 그래서 사실 미국의 역사는 여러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그럼 어떻게 사전적으로 규제를 통해서
음. 음. 네.
예.
금융위기를 최소화할 것인가의 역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예.
네, 그래서
네.
깔끔합니다.
예.
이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이거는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저희가 그러니까 학자적인 측면에서 금융위기는 조금 더 엄밀하게 정의를 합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이렇게 뱅크가 하나만 망한다. 이거는 그냥 하나의 사건이고
네.
음.
대다수의 예금자들이 모두 은행으로 예금 인출하러 가는 건 약간 더 큰 의미의 금융위기 아니면 뱅킹 패닉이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음. 음.
사실 20세기 초까지
네.
예.
그 FDIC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꾸준히 이런 걸 경험을 했고,
종종 있었다는 거죠. 뱅크런이든 뱅킹 패닉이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 밑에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 이게 망한 은행들의 수예요.
음. 네.
그래서 보시면 1907년에도 망했고, 이제 Great Depression이라는 대공황 때도 이렇게 많이 망했고, 네, 그리고 잘 아시는 그 Saving and Loan Crisis, 그다음에 이제 2008년 위기까지.
음. 야, 2,000 개가 망했네. 음.
예.
근데 이 사이가 조용했던 이유는 1933년에 그 FDIC가 나오면서 이제 사람들이 뱅크런을 그만하게 된 거죠.
네. 음. 뱅크런을 안 하니까.
네, 그래서
음.
그럼 저때 망한 은행은, 은행이 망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대출해 준 거나 투자해 준 거가 잘못돼서 이건 뭐 안 망할래야 안 망할 수 없는 그렇게 망하는 거랑 은행은 건전한데 뭔가 사람들이 불안해서 예금 인출을 하러 오니까 막 억울하지만 <laughs> 어떻게 해요.
네. 아, 맞습니다. 네네. 네네.
예.
그렇다고 대출 받은 분한테 좀 미리 좀 갚으면 안 되겠습니까? 이럴 수는 없이. 그래서 두 손 드는 그런 착한 몰락이 있는데
맞습니다. 네네.
음.
저기 있는 그래프들은 대체로 다 나쁜 몰락입니까?
이 그 FDIC가 나온 1933년 이후에는 다 나쁜 몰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2008년 전까지.
예.
그러니까 이 SNL도 사실상 자기가 투자했던 대출이 다 손상을 입으면서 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음.
그러나 그 전에는 착한 몰락들도 많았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음.